구독과 좋아요 꾹! 자, 여러분들 오늘 레전드 리뷰 하나 해볼까 합니다. 우팅 팔십 에이치가 왔다! 오늘 이거 끼고 한번 야무지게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평소에 쓰던 우팅이 방송 끄고 나서 작업 같은 거 할 때 쫀내게 불편해가지고 언제 바꾸지 하다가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 드디어 바꿉니다. 드디어. Oh my god, holy shit! 여러분들, this is my new keyboard. 키감 is so good, but this is so expensive. 존나 비싸. 아, 여러분들 이거 가지실 분? 나 쓰던 거 우팅 쿠라띠. 그건 안 되고. 야, 근데 적응 좀 많이 해야겠다. 야, 괜찮은데? 아니 이게 키압이 낮으니까 확실히 좋다. 아, 탄은 존나 튀어요. 탄은 존나 튀는데 안정성이 다른데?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면서도 적응을 조금 하긴 해야겠다. 우팅 이 일차 한번 들어가 보자고. 선셋? 아, 레이즈 뺏겼네. 감시자. 나 뺏? 감시자 한판 하자. 클럽 go aiming.
롤롤로 쫄로.
Okay guys, chill.
어, 포, 포, 포.
Reyna. Three, three, three. I go back, I go back.
Clear B, clear B.
하나는 잡았고 우리 온 감옥 작동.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elcome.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아,
아, 오십 박았는데.
L T.
아, 너무 아깝다.
Go B main, go B main.
In a row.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Four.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B main first, B main first.
궁극기가 준비됐다.
까비. 오늘 폼 좋노? 오늘 샷이 그냥 어? 질석질석 잘 맞는디?
First three. Running B, running B.
처리 완료.
Nice.
감옥 작동.
Nice.
Oh, main A.
나 어디 안 간다니까.
멍청아.
야, two 씨티일걸? 어, two 씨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Last guy city.
Nice.
벌레 처리 완료.
아, 근데 이거 A retake 존나 할만한데? Can you guys come? They always touch orb. We retake.
Wait for them to tap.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Give me the push.
They're tapping orb, tapping orb.
잘 가라. 악감정은 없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무결점 플레이.
Nice. 우팅 저건 금방 된다잉? 맛있냐? 야, 태호야, 너도 우팅 팔십 에이치 쓰냐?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는데 뭐가 좋은지 모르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
왜? 왜? 쓰고 있는데 좋은 것 같은데?
Mid.
어,
No sound, care B main, care B
Mid
B, two B,
main.
and B main.
two B. They drum B main, but no many sounds. Not many sounds.
Cypher here, Cypher.
Inside.
Jetting, jetting, jetting.
감옥 작동. 이런 내 카메라가.
Cypher mid, Cypher mid, I think.
레이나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 B. Left side, left side.
B에서 적 발견.
무결점 플레이.
Nice.
Stop getting. Nice. B is my home, guys. B is my home.
나 어디 안 간다니까.
Tile, tile, tile. One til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Tile dead.
Last, last B main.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Last B main.
어 제발.
Okay.
이거 준비됐다.
Nice.
나이. 청소.
오멘이 귀염이. 방금 님들 오멘 그 못 봤지? 보인 거. 오멘 보였거든 cam으로.
Cypher here.
Many B main.
Let me take main first. 나도 하나.
Running middle.
They coming?
캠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감옥 작동.
It's cat.
Cypher mid.
Two B main.
카메라 작동 중지.
Uh, half H P, half H P, nice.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B man, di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
좋아, 끝내.
태호 좋았다잉.
얼마든지
준비 완료.
형 근데 뭐 관중이야? 왜 옆에서 구경만 해?
어? 아, 얘 내가 어그로 존나 끌었어. 트랩컨 너 봤어?
아, <laughs> 존나 끌었어?
Wall shot으로 내가 상대 지금 아무것도 못하게 했는데.
그래.
구경만 하는 줄 알았잖아 옆에.
아이, 설마. 야, 근데 우팅 와 나랑 존나 잘 맞는 것 같은데? 님들이 봐도 그렇지 않아?
Just
선물이다.
야, 귀여운 듀오가 쌉carry 했다.
클럿.
음.
수비팀 승리.
지지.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좋았다이.
축하하는.
A. A going back, A going back.
C T pushing, C T pushing, Reyna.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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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It's low.
야, one A, one A, one A.
Sound C, no sound C. K going.
스파이크가
Spawn, spaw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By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Half H P, half H P. Backside plan.
어? 아, 아. 두 발로 끝낼걸. 난 근데 완전 적응했어 지금 이제. 이 키보드는 내 거야.
천천히 알아가 보죠.
Ready smoke.
가야지, 가야지.
Garage one.
어? Sorry.
I don't know, I don't know.
What? Many?
이 우리 소바한테 십일 초 맞아서 아울러에 뒤졌네. 소바님 진짜 아울러에 안 죽는 미였는데.
앞쪽 정찰 중. Mid.
Mid push, mid push. Zero one. I can flash backside.
숙이라도.
야, 사이퍼 사이퍼 trap 있어. 사이퍼 trap. Slow slow. 여기 long에
여기야.
여기야. 충격 화살이다.
Backside. Push.
플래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Nice. 좋은데요?
Stop getting super getting. 좋다. 이게 브리치지.
나이다.
Reyna singer.
맹 되게 좋아.
Singer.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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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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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투몰, 투몰, 투몰.
아, go C, go C.
앞쪽을 정찰한다.
C, care city. He can feel side.
네 잘못이야.
R server low. Care city fast, care city fast.
Flank, flank, one flank.
여기야.
Yo, backside, backside, backside.
Backside flank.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Timing, timing.
눈을 가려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Nice.
꺼져.
쉬쉬. 뿌니 뿌니. 진짜 님들 이게 내가 오늘 잘 맞는 게 아니라 이 키보드가 졸라 좋은데?
플래시 하나 까고 덩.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돼.
시야 차단.
Backside.
이거 씨티 smoke 언제 돼?
네.
Okay.
네 위치는
You, you don't have smoke?
그거 그거
시야 차단. 이제 못 뛸걸? 셋.
저 버린 그냥.
오케이.
Two back one mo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넷.
No, no, no.
A.
오.
저 표정들 좀 봐.
미친놈이다 그냥. 와, 지리냐? 아, 나 이게 맞았다. 우팅 팔십 에이치가 나오자마자 살걸. 아, 씨티로 빠졌다 얘. 뭐야 뭐야 얘 케이디이 플레이어? 뭐야?
공격팀 승리.
Nice! 지지! 아, 좋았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우팅 팔십 에이치 리뷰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좋다. 키 높이가 낮아가지고 되게 좋아. 이렇게 누르면 이 키가 높이가 낮아가지고 좀 바로바로 눌려. 그러니까 내가 원할 때 좀 눌리는 느낌? 또 야무지게 써볼게요. 비싼 거 빼고 좋긴 해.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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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